하면 되겠어요? 역시나 360 곱하기 아니오의 상대도수 0.35. 자, 그렇게 해서 우리가 구하게 되는 그 값의 비율을 갖고 이제 여러분이 계산을 하시면 B라고 하는 문제에 이제 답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원 그래프를 한번 이렇게 작성을 해볼까요? 자, 그러면 앞서 우리가 네의 경우에는 몇 도였었어요? 172.8도였었죠. 그쵸? 172.8도에 해당되는 그 값만큼, 요 각도만큼 우리가 네라고 하는 그 대답에 대한 그 면적을 이제 구성을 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요게 결국에는 전체 응답에서 48%를 차지를 했다라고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나머지 이제 아니요, 그 다음에 잘 모르겠음을 이제 표시를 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막대 그래프는 이제 우리가 가로축과 세로축이 있겠죠. 그 다음에 계급이 몇 개예요, 지금? 세 개의 계급이 있죠. 네, 아니요, 잘 모르겠음. 그러면 결국에는 세 개의 막대가 이렇게 그려질 것인데, 그러면 우리가 그 막대의 높이를 어떻게 할 것이냐? 앞서 작성했었던 이 도수 분포를 기초로 하시면 되는 거죠. 네의 경우에는 58, 아니요는 42, 잘 모르겠으면 20이니까 50을 기준으로 해서 네의 경우에는 이렇게 58만큼, 아니요의 경우에는 이렇게 42만큼, 잘 모르겠으면 우리가 20만큼 이렇게 표시를 하면 이것이 이제 앞서 작성했었던 도수 분포를 기초로 해서 우리가 막대 그래프로 이제 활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가장 첫 번째 자료의 유형이라고 하는 범주형 자료를 그래프와 이 표를 활용을 해서 요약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.